조금 더 응용을 한 거야, 얘네가. 근데 이런 문제 스타일을 알아야지 이런 비슷한 걸 푼다. 원래 이런 계산은 1학년 때 다 했던 거야. 자, 일단 네가 처음에 할 일은 소인수분해라고 했어. 자, 그러면 로그 2에 15든 3, 5, 15니까 3 곱하기 5가 x겠지, 그치? 그다음에 로그 2에 3분의 5는 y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거는 로그 2에 45야. 로그 2에 45는 5, 9, 45잖아. 5, 9, 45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로그 2에 3의 제곱 곱하기 9를 x와 y로 표현해라 이런 얘기야. 근데 이걸 x와 y로 표현하려니까 여기 뭐 로그 뭐 처음에 로그 2의 3의 제곱, 아 여기 5인데 왜 9라고 썼니? 하고 로그 2의 5로 하려니까 둘 다 3과 5가 있어가지고 이건 그대로 안 되잖아, 그지? 여기서 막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네가 이걸 로그 2 로그 2의 3과 로그 2의 5 이렇게 했어. 이거를 이렇게 다 했는데 이걸 대입할 수가 없네, 여기. 그지? 직접적으로 여기 대입하기 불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조금 더 넣어보고 생각하라고 나온 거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가 x야, 그지? 이거는 로그 2의 5 마이너스 로그 2의 3이 y지. 선생님 이걸 일부러 이렇게 써놓지 않고 바꿔서 써놓게. 이걸 어떻게? 이거 먼저 쓸게. 이거 먼저 마이너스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가 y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선생님이 두 개를 더할 거야. 첫 번째 더하기. 두 개를 더하면 이거 없어지겠지. 그럼 얘는 두 개 있잖아. 그러니까 2 로그 2의 5가 x 더하기 y가 된단 말이야. 그럼 로그 2의 5는 뭐가 되냐? 당연히 2분의 x 더하기 y가 돼요. 2를 여기 곱하기 2분, 양쪽에 2분의 1 한 거죠. 그럼 이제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걸 얻은 거야.
그래서 얘네를 더하거나 빼가지고 요 놈을 구하는 거야. 어쨌든 이렇게 고쳐야 돼, 이걸. 어쨌든. 그럼 두 번째는, 선생님, 그럼 이건 아는데 얘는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두 개를 빼는 거야. 여기서 이걸 빼면 이건 2 로그 2의 3이 되지, 그지? 이건 없어질 거 아니야, 그지? 여기는 x 빼기 y 이렇게 되겠지? 로그 2의 3은 2분의 x 마이너스 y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요 과정이 위의 문제들하고는 다른 거야. 그럼 이건 어디서 나오느냐? 이건 1학년 때 배웠던 거야. 여기선 x를 금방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x를 금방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네를 이렇게 연립해서 얘와 얘를 x와 y에 대한 식으로 쓴 거야. 요 놈과 요 놈을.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2 곱하기 2분의 x 마이너스 y고 2분의 x 더하기 y야. 그러니까 이거는 약분이 되니까 x 빼기 y에다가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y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 이거 전체적으로 그냥 2분의로 통분하면 여기가 2x 마이너스 2y 더하기 x 더하기 y지, 그지? 통분하면 그러면 2분의 3x 마이너스 y가 될 거다라고 하는 얘기. 그래서 요 과정이 너한테는 다른 건 다 또 그냥 이거 해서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선 x가 로그 2의 3, 로그 2의 5 이렇게 딱 하나로 정해진 게 아니라 이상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로그 2의 5나 로그 2의 3이라고 하는 것이 x, y 하나로만 되는 게 아니라 두 개 동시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요 식도 3, 5, 15, 3, 3, 5, 15 똑같은데 여기 곱하기로 돼 있고 여기 나누기로 돼 있고. 요 계산을 이해를 하시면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냥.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